자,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재개합니다. 방구석 예배 영상. 아, 참 잘 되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랜만에 또 남겨보네요. 잘 지냈나요? 아, 전사님은 속상합니다. 여러가지로 어, 코로나 상황 가운데 참 모이는 것도 어렵고 어, 여러분들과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도 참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듭니다. 현재 뭐 교회마다 비대면 예배, 온라인 예배가 이제 거의 에, 일반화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는 온라인 예배와 대면 예배에 대한 논란은 아직 그치지는 않고 있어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얘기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일단 온라인 예배 뭐 저희 영상도 남겨봤지만 어, 실제적으로 보는 친구들은 솔직히 몇 명 되겠어요. 또한 이걸 영상 보면서도 어, 현장에서 모여드리는 예배 같지 않죠. 아무래도 자세도 흐트러지고 마음도 모여지기 쉽지 않죠. 예. 어, 실질적으로 예배의 한 요소 중에는 어, 성도들이 같이 모이는 이 모임, 그리고 예배와 같이 찬송하는, 그리고 환영하는 웃음과 뭐 예배하는 공간의 공기까지도 예배의 중요한 요소죠. 어, 참. 그런데 이 코로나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목소리를 높이는 예, 근본주의자들, 예, 참 잔인한 것 같아요. 예, 또한 모이는 교회가 안 되니 이제는 흩어지는 교회가 될 것이다 말하는 것도 예, 무책임한 예, 낙관론이죠. 예. 물리적으로 못, 못, 못 모이는 교회가 예, 선교적으로 흩어지는 교회가 될 수 있느냐라는 게 솔직히 논리적으로 힘든 건데, 또 어떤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가정예배하면 되지 않느냐. 근데 요즘 어, 실제적으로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는 가정이 얼마나 될까? 예. 우리 뭐 청소년부나 청년부 가운데서도 안 믿는 친구들의 어머니, 아버지 혹은 가족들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또한 어, 부모님이 없다거나 뭐 그런 친구도 있고, 실제적으로 이 가정예배 준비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춰진 가정이 별로 없다라는 게 전도사의 입장이에요. 어, 아마 가정예배 하자면 싸우는 가정도 있을걸요. 예.
아, 그만큼 이 온라인 이 예배가 참 이어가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희 교회에서도 이제 담임 목사님 설교를 이렇게 어, 녹화를 해서 유튜브로 올려서 이제 성도들에게 전송해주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거를 보는 성도들은 어, 진짜 한 열 손가락에 꼽아요. 왜냐하면 어, 기본적으로 우리 교회 성도분들이 어, 연령층이 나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인터넷이 안 되거나 안 그러면 뭐 스마트폰이 없다거나 아니면 뭐 데이터 사용량이 제한이 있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잘 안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 비대면 예배라는 건 사실 교회 입장에서는 아주 큰 희생입니다. 어. 하지만 이웃의 염려를 위해 이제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어, 여러분들 빨리 학교 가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희생하는 것이죠. 어, 사회의 다른 부분, 뭐 사업장은 뭐 카페나 음식점에 비해 어, 공평하지 못한 느낌이 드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희생이라고 하는 거죠. 예. 제일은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두고 나중에는 자신을 챙기라. 그러면 뭐 행복이 올 것이다. 우리가 심히 잘 아는 말이죠. 아, 그런데 대면 예배를 못 드린다고 해서 우리가 심히 불편하고 걱정스럽지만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집에서 예배한다고 해도 어, 성의 없다거나 안 받으시거나 힘들어하시는 분은 아니실 거예요. 어, 예배를 드리는 게 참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어, 왜냐하면 우리는 이웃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에, 이웃들은 에, 오히려 교회를 좀 많이 걱정을 하는 시대가 바뀌었어요. 어, 옛날에는 교회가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였는데 요즘은 지역사회가 교회를 걱정해요. 왜냐하면 교회라는 여러 가지 문제가 에, 사회적으로 거두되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예배가 이웃의 걱정거리가 된다면 하나님 영광도 심히 가리는 것이 아닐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근데 이게 계속 장기적으로 비대면 예배, 예배가 장기적으로 가면 안 된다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대면 예배가 꼭 필요합니다. 어, 분명히 대면 예배로 우리가 어, 전 시스템이 이제 전환이 될 때 사회적으로도 어, 그때는 우리가 두려워서 뭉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안전수칙을 지키면서 대면 예배로 나가야 되는 것이죠. 어, 참 전사님이 청광교회 부임한 지 지금 거의 팔 개월째 됐는데 실제로 아직 못 만난 친구들도 많고 만나더라도 얼굴을 기억 못하고 이름을 기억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왜냐? 마스크를 쓰고 얼굴하고 이게 어 뭐랄까 이름하고 연관이 잘 안 돼서 이미지화가 안 돼요. 전사님도. 그만큼 여러분들하고 교제가 너무 없다 보니까 심히 답답하고 심히 좀 걱정됩니다. 또한 이게 어, 비대면 예배로 전환될 경우에 예배 안 드리는 친구들은 안 드리는 이 달콤함에 젖어서 계속 예배를 안 드리고자 하는 예, 몸 안의 습성이 드러날 거예요. 그게 걱정입니다, 전사님은. 하, 한숨밖에 안 나오는 시대네요. 그래도 우리가 서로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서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가는 예배가 우리 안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당장 이번 주일날 모일지 안 모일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됐지만 어, 모인다면은 예, 또한 우리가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예배를 드리면 좋겠고, 모이지 못한다면 어, 반드시 예, 여러분들 개인적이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마음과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또 연락하고 또 영상을 남겨볼게요. 그럼 안녕.